오늘 히브리서는 요즘에 히브리서를 그 뭡니까 그 수요일날 보고 이제 고린도전서를 주일 저녁에 보지 않습니까? 볼 때마다 참 이 시대에 우리 교회 또한 우리 개인 또한 이 시대에 말씀하시는 또 필요한 말씀을 하시는구나라는 생각들이 말씀을 준비할 때마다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의도해서 그런 건 아닌데 이렇게 나누다 보니까 그 말씀이 참 우리에게 참 딱 맞아 들어간다라는 생각들 합니다. 오늘 본문 역시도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말씀드렸지만 히브리서는 고난받고 네로 황제로부터 고난이 받기 직전, 이게 고린도 베드로 전서인가요? 후서인가요? 전서 베드로 전서 그때 정말 고난에 순교의 목숨을 걸 정도의 어떤 그런 극심한 고난이 있기 직전, 그 상황이나 보면 됩니다. 근데 고난이 없었던 건 아니고 여러 어려움과 아픔이 있으니까 우상 숭배하고 천사 숭배하고 그런 잘못된 이단 사상에 빠져드는 일들이 있는 이 시기 가운데에 하나님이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떻게 믿음 지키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히브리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뭐 다른 다 마찬가지겠지만 좀 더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만한 사람, 알아들어야 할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좀 강력하게 좀 말씀하시는 좀 말씀들이 있어요. 오늘 특별히 오늘 본문이 좀 강력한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을 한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우선 7절부터 11절까지는 성경 시편 95편을 인용해서 95편을 그냥 갖다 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2절부터 마지막 19절까지는 이제 거기에 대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7절부터 11절과 12절에서 19절까지의 내용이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하나씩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전제를 깔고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합니다. 7절 보니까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개인의 어떤 사상이나 좋은 말이 아니라 성령께서 말씀하신 거라고 하면서 뭘 말씀하시냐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8절부터 어떤 말씀이냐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먼저 볼까요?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시편 95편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근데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했던 것 같이 너희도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광야 40년 생활을 할 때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신약을 보던 또한 지금 21세기에 지금 살던 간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은 야, 옛날에 이랬잖아. 그러니까 너희는 그러면 안 돼. 아니면 너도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알려주시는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의 사건을 예언하고 그것의 예언의 일들이 이제 성취까지 이루어지는 과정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그것 이외에도 지금과 또한 저와 여러분들 미래에 있어질 일들의 표본이 됩니다. 가장 큰 게 뭐냐면 계시록, 요한계시록 13장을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666표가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흥미롭게 보는 666표가 있죠. 근데 그 666을 뭐라고 성경에 얘기하냐면 짐승의 표라고 얘기하면서 그 표 받지 말라고, 그 표 받지 않게 힘쓰라고 성경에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근데 중요한 건 이 표딱지 하나 그냥 받고 안 받고 그 개념이 아니라 마지막 때예요. 주님 오실 때가 임박할 때입니다. 아직 안 왔어요. 그때는 666표는. 666표 이마와 뭐 여긴가요? 여긴가 몇 군데 이렇게 이걸 표를 받으면 이 표가 있는 사람만이 쉽게 매매, 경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666에 대한 이야기인 거예요. 여기와 이만가요 거기에다가 666 표가 있는 사람만이 경제 활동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없으면 한마디로 경제 활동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거 받지 말랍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경제 활동을 하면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돈이 없는 거예요. 돈 없으면 먹고 못 사는 거예요. 집도 못 사고 옷도 못 사고 핸드폰 요금도 못 내고, 기름도 못 넣어요. 그러면 경제 활동을 하지 못하는 666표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죽죠. 굶어 죽죠. 돈 없는데. 우리의 생각으로는 돈 없으니까 경제활동을 못하니까 우린 죽을 수밖에 없어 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마귀가 그걸 붙잡는 거예요. 지금 나중에 한번 666표나 미래 경제활동이 어떠한 올무가 되어지는 거에 대한 부분들 한번 제가 한번 깊이 한번 나눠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의 생각은 돈이 없고 경제생활을 못하면 굶어 죽어, 이런 개념이 딱 있습니다. 그게 마귀가 그 개념을 알기 때문에 가장 우리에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경제활동, 돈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붙잡는, 건드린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러지만 이후에는 경제활동, 돈, 그게 더 큰 우상이 될 겁니다. 돈 가지고 막 휘둘릴 거예요. 뉴스 보세요. 세계 경제나 자원 문제를 보십시오. 다 돈 문제예요. 그거 딱 끊어버리면 그 나라 망해요. 우리 그때 요소수인가요? 차 들어간 요소수 그거 없어가지고 막 트럭들이 못 다니고 전쟁 아닙니까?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그런 전쟁이 있을 거라고 예상했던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그게 일어나고 있어요. 식량 문제, 석유 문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발발하면 이제는 막 가스고 기름이고 막 이제 큰일 나는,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 없으면 못 살게 되어지는 지경에까지 왔는데 점점점 그 영향력이 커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돈의 영향력들이 지금보다. 그러니까 그거 없으면 안 되는데 요한계시록 13장에서는 그 표 받지 말랍니다. 그럼 어떻게 삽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한 답은 성경에 있어요. 특별히 출애굽 사건을 보면은 여기에 대한 답이 나와요. 뭐 출애굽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성경이 있는데 뭐냐면 여러분들 신명기 8장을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처럼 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만나, 광야 40년 동안 주셨던 그 만나는 어떤 거냐면 조상들도 모르고 너도 알지 못하는 생전 보도 듣도 못한 음식이 내린 거예요. 지금도 없어요, 만나는요. 뭔 씨앗 같다라고 하는데, 하긴 뭐 제가 아는 목사님은 정말 그 만나라고 하는 그것을 하나님이 부흥회 때 부어주셔가지고 그걸 보관하고 계신 분이 있긴 있어요. 여기 이제 빛바란 게 있지만 저도 보지 못했어요. 안 보여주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게 있는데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던 것들이 내려와가지고 누굴 먹였냐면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240만 명을 먹이십니다. 여러분들, 광야는 황폐한 곳이고 황무한 곳이에요. 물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을 나게 하시고 또 메추라기 먹고 싶다고 하니까 막 메추라기 막 질리도록 예수님 하나님 메추라기 먹이시고 또 만나를 40년 동안 가나안 땅에서 첫 소산이 나타나는 그때까지 먹이셨습니다. 여러분들, 광야에서는 못 먹어요. 경제활동을 못하지 않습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 경제활동을 못해도 하나님 주시겠지, 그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듣지도 보지도 상상할 수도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이 먹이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걱정할 내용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만 가면 하나님이 먹여주시는 거예요. 666표 받지 마. 경제활동 못해. 안 해도 돼. 내가 믿음 지키는 너희를 내가 먹여줄게. 그 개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인가요? 뭐 사복음서 다 나오지만은 뭐 오병이어 기적, 칠병이어 기적 아시지 않습니까? 오병이어 기적을 통해서 5천 명이 먹었습니다. 남자만. 칠병이어 바로 이어진 사건이었는데 4천 명이 먹었습니다. 일곱 가지로 남았어요.
부족하고 안 될 것 같지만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예수님이 개입하시면 먹이시겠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성경의 기준은 내가 널 먹이고 책임질 테니까 너는 나 붙잡고 있어. 나만 믿고 와. 예수님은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어렵습니까? 일 안 할 수도 없고 일은 해야죠. 하나님 맡겨주신 거니까. 여러 가지 일들 믿음 지키기보다 돈 따라가고 경제활동하는 게 최우선순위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8절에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예수님 하나님이 먹을 것 입을 것 다 주셨습니다. 광야 40년 동안 옷과 뭡니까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먹을 것 입을 것 다 주셨어요. 근데 그들은 어떻게 했냐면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아까 8장 읽었던 그 바로 앞절에 나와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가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십니다. 40년 광야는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한 과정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스라엘은 어땠냐면 하나님을 거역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 말고 모세를 포함한 모든 사람이 죽지 않았습니까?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거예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 고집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예, 너희 마음이 막 굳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지경까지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광야 40년의 그 모습을 니네가 기억하고 너희는 그대로 가면 안 돼. 반면교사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게 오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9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거기서 너희 열조가 나를 시험하여 증험하고 40년 동안 나의 행사를 보았느니라. 10절. 그러므로 내가 이 세대에게 노하여 이르기를 그들이 항상 마음이 미혹되어 내 길을 알지 못하는도다 하였고라고 나옵니다. 그들의 마음이 항상 미혹돼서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씀 뭡니까? 광야에서 40년 동안 미디안, 블레셋, 이방 여인, 이방 우상, 예, 이방인과의 어떠한 그 뭡니까? 손잡는 것, 하나님 하지 말라는 것 다 하지 말라는 것. 속아서 미혹돼서 하나님을 따라가지 못하고 우상 따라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광야 40년 동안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쾌락과 좋아 보이는, 쉬워 보이는 것들의 유혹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아, 지금도 여러분들한테 아이고 한 5천만 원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렇게 고생 안 해도 돼야. 그런 말이 있고 정말 그게 현실적으로 사기꾼이 아니라 진짜 그런 일이 있다면 아마 저와 여러분들 아마 솔깃할 겁니다. 아, 그래요. 돈 벌 수 있대야. 5천만 원이면 내가 우리 집 뭐도 하고 뭐도 할 수 있는데, 헌금도 할 수 있고, 차도 바꿀 수 있고, 약도 좀 비싼 약 먹을 수 있겠네. 이런 마음으로 우리를 미혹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악한 마귀죠. 그러면서 그렇게 미혹되니까 하나님의 길을 못 간다라는 거예요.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노하여, 참 무서운 말씀이에요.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예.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붙잡지 못했던 그들에겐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뭡니까? 광야 40년에 그것을 다시 한번 인용하면서, 야, 너희 조상들은 그랬어. 믿음 고난 가운데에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심에도 불구하고 너는 믿음 지키지 못하고 망했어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8절에 광야에서 시험하던 나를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 참 무서운 말씀인 거예요. 자, 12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거라라고 말합니다. 조심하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 등장하는 유대인들, 고난과 역경 가운데에 유혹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질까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13절을 볼까요? 이런 말씀하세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다른 번역본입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그날 그날 매일 말하는 거예요. 매일 서로 권면하여 아무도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여러분들 생각할 때 아유, 내 믿음 잘 지켜야겠구나. 내 믿음 잘 지켜야겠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매일매일 그날 그날 날마다 서로 권면하여서 아무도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옆에 있는 신앙인, 옆에 있는 같은 동역자들이 죄의 유혹에 빠져 마음이 굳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그들을 도우라는 거예요. 이거 너무 귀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내 믿음 지키는 것도 중요한데 옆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사람들 도와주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왜 시대가 어둡고 그냐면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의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예언의 징조들을 이루기를 위해서 날이 갈수록 악해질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제 시대의 흐름이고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우리는 손댈 수가 없어요. 중요한 건 그럴 때 믿음의 사람들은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의 믿음의 영적인 허리띠를 조이고 믿음 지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믿음 지키는 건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인 거예요. 근데 그걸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단정지어서는 안 하지만 제가 보는 건 그거예요. 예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 예배는 주일날 나오고 수요일날 나오고 새벽 예배 나오고 자리 앉아있는 그 예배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예배. 하나님 앞에 진정과 신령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 호매질을 하든 낫질을 하든 그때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매 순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의 예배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가 멈췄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한국교회 저 어렸을 때 90년대만 하더라도요, 우리 인구의 3분의 1, 1500만 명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있었습니다. 3분의 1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있었어요. 막 교회마다 막 사람들이 그득그득 했어요. 완전 축복인 거죠. 예. 여러분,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세대가 변함에 따라서 어떤 일이 있냐면 자리가 비게 됩니다. 자리가 비게 되는 것은 뭐냐면 그 마음이 진짠지 아닌지가 이제 판가름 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어떤 분이 그래서 심방 갈 때도 어떤 분들이 그러셨는데 이 코로나19가 믿음을 뭡니까? 시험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진짜를 가르기 위한 하나님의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고. 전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예. 시간이 갈수록 이런 고난과 고통이 있을 때 뭐가 되냐면 진짜와 가짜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구분돼요. 믿음 약한 사람은 믿음 약한 겁니다. 없는 게 아니라 약한 사람들은, 성숙하지 못한 사람들은 상처받고 떠나요. 아, 교회 안 가고 말지 뭐. 특히 지금 젊은 사람들, 아유 다 영상으로 다 보여주는데 뭘 교회까지 가? 예, 그냥 따끈한 아랫목에 앉아갖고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 아, 그것도 감사한 일이죠. 근데 그게 예배 전부인 줄 아는 거예요. 시대가 가면 갈수록 우리 삶에 뭐가 끊기냐면 예배가 끊긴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아유 나 내 믿음만 지켜야지, 그게 아니라 옆에 서로 권면하면서 그런 유혹과 그런 마음이 굳어지지 않기로 힘쓰라는 거예요. 교회도요, 여러분들이 한두 번 빠지고 하면 아이고 큰일 났네, 예배 빠지면 안 되는데, 아이고 나 이거 어떻게 한디야, 말씀 못 받네, 그렇게 마음에 긴장감과 어떤 정죄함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시간이 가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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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빠져보십시오, 교회를. 그러면요 안 가는 게 당연하게 느껴져요.
주위에 보십시오, 여러분들. 교회 잘 다니던 분들이 하루 이틀 빠지다가 한 몇 달, 몇 년 빠져보십시오. 그러면요, 나가는 게 더 이상해요. 나가는 게 더 어색하고 마음이 뭡니까? 완고해지는 거예요. 굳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교회에 그냥 끌집고 와서 앉히십시오, 그 개념이 아니라 그들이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게끔 도와줘야 한다. 그게 이제 또 와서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모습으로 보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이 권해야 돼요. 그들이 교회 안 나오고 지옥 가는, 아니, 교회 안 나오는 자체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붙잡기를 위해서 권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14절부터 19절에 쭉 나와요. 한번 볼까? 마지막 볼까요? 19, 그래 중간중간 다 있으니까 19절 한번 보겠습니다. 19절. 19절 볼게요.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좀 볼까요? 좀 세서 제가 좀 이 부분을 좀 아는 15절부터 볼게요. 성경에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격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셨으니, 하나님의 격노하심, 이스라엘 민족 출애굽하지 못하고, 아니 그 가나안 땅 가지 못하고 2명 빼고 다 죽었습니다. 예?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하나님의 격노하심이에요. 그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16절 듣고 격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예. 17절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에게가 아니냐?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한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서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들이 반역했기 때문에. 예. 오늘 말씀 예수님이 하나님 좀 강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성을 듣고도 반역했던 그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지금 우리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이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마음을 완고하게 굳어져 있어 버리면 너희 죽어, 그 말이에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너희 지옥 간다라는 거예요. 아이고, 교회 안 나간다고 지옥 가? 그렇죠. 교회 안 나간다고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안 믿기 때문에 지옥을 가는 거예요. 교회 안 나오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를 안 나오다 보면 마음이 굳어지고 계속 우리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어떤 일이 있냐면 하나님과의 믿음이 끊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를 통해서 너희 그러면 안 돼. 너희 마음 지켜야 돼. 마음이 굳어지지 않기를 위해 힘써야 돼. 안 그러면 광야 40년 동안 240만 명의 출애굽했던 그 사람들이 다 죽었던 것처럼 너희도 죽어. 뭡니까? 그 요즘에 오징어 게임이라고 뭐 인기 있었지 않습니까? 보신 분 모르겠지만 어떤 할아버지가 이러지 마, 무서워, 이러면 다 죽어 하면서 막 싸움을 말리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다 죽어 우리. 예, 힘들고 어려울 때라도 믿음 지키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끊어지지 않기를 위해서 서로 권면하라는 거예요. 내 신앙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권하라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게 우리의 필요한 모습인 거예요. 한국은 내가 복받는 것, 우리 내 교회가 복받는 것, 우리 목사님 잘 되는 것, 그것에만 집중했어요. 내 거에만 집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냐면 이웃을 향한 그 마음들은 별로 없어요. 없는 건 아니지만 약한 거예요. 내 신앙, 내 믿음, 내 가정, 내 거, 내 거, 내 거예요. 그게 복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남이 죽든 말든. 지금 한국교회가 코로나19로 인해서 민낯이 드러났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하겠다는데, 우리가 하겠다는데 누가 말려? 죽든 말든 우리 목숨 걸고 예배할 거야. 우리 목숨입니까? 모든 한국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목숨과 똑같은 거 아니었어요? 다 나중심인 거예요. 우리에게는 믿음을 떨어지게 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참 많아요. 가장 큰 건 돈이죠. 돈 벌러 와야 하고, 돈 때문에 돈 버느라고 힘들고 피곤하니까 못 나오고, 뭐 건강, 뭐 자녀. 좀 더 나가면 목회자의 삶, 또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 목회자를 떠나서 믿는 자들의 삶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복음에서 떠나갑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문제가 있어서 떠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문제가 있어서 떠나는 게 아니라 그걸 믿고 따른다고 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떠납니다. 마귀들이 우리 약점을 막 캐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그것들을 보이게 하고 비춰지게 하면서 나 저러니까 예수 안 믿어. 저러니까 복음 십자가 필요 없어. 예수는 잘못된 사상이야. 라고 하면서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으로부터 떨어지게 합니다. 보십시오. 우리 교회 어떻습니까? 누가 떨어뜨렸습니까? 성도들을. 네? 누가 이 지역에 또한 이 한국 교회에 욕을 먹는 이유가 누구 때문에 그렇습니까? 우리 때문이잖아요.
우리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네. 이게 얼마나 마음 아픈 겁니까? 그러니까 마귀가 참 비상한 놈들이에요. 우리의 연약함과 약점을 너무 잘 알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성경을 봐야 한다. 말씀을 봐야 한다. 성령의 일하심을 봐야 한다. 성령의 말씀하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계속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보십시오. 우리의 믿음이 완악해지면 안 되니까 서로 도우라는 거예요. 도우라는 거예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 함께 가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전쟁 나면은, 아니 전쟁이 아니라 뭐죠? 뭐 전쟁 때도 있지만 뭐 사고가 나더라도, 뭐 지금도 뭐 광주에서 아파트 짓다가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 6명인가 5명인가 있는데 다 죽었죠. 예. 근데 이제 한 분 남았대요. 그 찾으려고 수백 명의 소방관들이 목숨 걸고 가요. 왜 그렇습니까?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함이잖아요. 아이 끝났어요. 이제 포기해. 아이 진짜 끝났어. 나 몰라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로하고 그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도와주는 거예요. 부상병 전투에서 그냥 놔두지 않지 않습니까? 부상당했으면 막 업어지고 오잖아요. 제 군대에 있을 때 데모진압하다가 좀 잔인할 수 있겠죠. 팔 부러지고 다리 부러지고 막 머리 깨지고 막 피가 막 이렇게 나고 막, 예. 아이고 다쳤네. 아이고 어쩔 수 없어. 우리 갈게. 쫓기니까. 그리고 나머지 가지 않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막 그거 막 끄집어내고 옵니다. 일로 오라고 막 하면서. 영화에서 그러지 않습니까? 먼저 가. 나는 끝났어. 너라도 살아. 그러면 그러죠. 아니야. 같이 가야 돼. 막 <laughs> 하면서 영화 같은 데 있지 않습니까? 이거 현실에서 있는 거거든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믿음이 떨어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옆에서 도와주셔야 돼요. 왜요? 지옥 갈 수 있으니까. 아유, 내 코가 석자인데요. 내 코가 석자지만 어떤 분은 10자, <laughs> 15자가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분들 도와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올해 해야 할 일들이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경건이 뭡니까? 영혼 구원하는 거예요. 가가지고 막 복음 전하고 막 말씀을 막 할렐루야 막 하면서 전하는 게 또 중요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믿음 떨어지는 자들에게 말씀 한 말씀 한 말씀 해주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만나시면 격려의 말씀을 많이 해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동네 분들 많이 만나시면 좀 이쁜 말씀도 해주셔요. 아이고 목사님 얼마나 험담하는 게 재밌는데요. 그래 맞아요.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건 불구경하고 쌈구경이에요. 거기에 또 하나 한다면 남 욕하는 게 그렇게 재밌어요. <gasps> 욕을 하면요, 험담이죠. 험담을 하면 막 밤이 새요. 막 얼마나 막 통쾌야. 맞아 맞아. 그 사람이 그랬어. 나쁜 사람이야. 어떻게 아이고 왜 그랬대 하면서 막 콩이네 파치대 하면서 막 험담을 해. 너무 즐거워요. 죄송해요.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막여주는 마음이에요. 성경은 절대 그런 말이 없어요. 품어주고 이끌어주라는 거예요. 고통받고 있는 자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오늘 본문과 같이 이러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난의 때, 환난의 때에 정말 이 어려운 시국 가운데에 하나님과 믿음이 멀어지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왜 도와야 돼요? 저도 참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생각들을 저도 많이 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우리 삶 가운데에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못 만나는 시국이긴 하지만 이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좀 있습니다. 예수 떠나면 딴 데가 있는 게 아니라 지옥입니다. 예. 예수 떠나면 끝나는 겁니다. 우리 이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 떠나고 교회 떠나는 자들을 돕고 그들과 함께 이 어렵지만 험난한 광야 때이지만 함께 믿음 지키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 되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